사람들은 참 솔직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어 하죠. 난 돈이 전부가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어떻죠? 금전적인 여유 그리고 풍요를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마음에 솔직하신가요? 안녕하세요. 따독따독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참 재밌게 읽었던 롭 무어의 부와 성공의 기회, 이 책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에 돈이 전부가 아니잖아. 행복을 위해서 돈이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일부는 맞는 얘기도 있지만 돈은 실제로 여러분의 행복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돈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주 다툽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획기적으로 개선시켜줄 훌륭한 수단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책에서 읽었던 노하우, 그리고 재미있었던 일화, 그리고 제 생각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이 책을 공유하면서 성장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롭 무어라는 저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저자는 레버리지라는 베스트셀러를 쓴 사람입니다. 저는 확신이라는 책도 읽어봤지만 개인적으로는 레버리지라는 책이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무엇보다 이 책은 쉽고 재밌기 때문이죠. 흥미로운 예시와 사례가 가득합니다. 20대 때에는 시련과 역경 속에서 실패자 마인드를 갖고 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도전했던 일들은 잘 풀리지 않았죠. 돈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었습니다. 자존감은 바닥까지 떨어지겠죠. 이런 사람들에게는 인생의 큰 전환점이 오곤 합니다. 대오각성의 시기라고 할까요? 무언가 머리를 쾅 하고 얻어맞는 듯한 경험을 하는 거죠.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지? 무언가 변화를 일으켜보자. 뭐라도 해보자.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인생 중에 이거는 최고의 기회였다, 이렇게 생각되는 것이 뭐였나요? 사람들한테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큰 기회들이 온다라고 하죠. 중요한 것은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여러분들이 되어 있느냐입니다. 준비라는 건 해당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겁니다. 공부하면서 학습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무지한 상태라면 기회가 와도 그게 기회인 줄 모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책을 읽고 꾸준히 글을 쓰고 서평하는 것도 바로 그러한 이유입니다. 나폴레온 힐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라는 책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기회는 불운이나 일시적인 패배의 형태를 가장하고 찾아올 때가 많다. 나는 많은 기회가 힘든 도전이나 문제, 실수, 사람들이 불운이라고 느끼는 사건 속에 숨겨져 있다고 믿는다. 저 또한 최근에도 그리고 몇 년 전에도 유사한 사건들을 겪었습니다. 저를 패배자 마인드로 이끌기에 충분했던 큰 사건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최대한 멘탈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지금껏 독서를 통해서 수양한 게 많은 도움이 되기도 했습니다. 완전히 떨쳐낼 수는 없었어요. 그러나 어느 정도는 충분히 조절할 수 있었다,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이건 나에게 있어서 전화위복의 기회다. 더 잘 되기 위해 시련과 도전이 온 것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이번에는 기회 발견을 위한 11가지 접근법, 노하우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1. 모든 기회에 주목하라. 2. 인내심을 가져라. 3. 예상치 못한 일을 예상하라. 4. 어린아이처럼 상상해라. 5. 모든 기회를 기록해라. 6. 트렌드를 포착해라. 7. 일단 시도하고 조금씩 수정하라. 8. 사람들을 도울 방법을 찾아라. 9. 노력의 가치를 과소평가하지 말아라. 10.
기회를 이룰 팀을 만들어라. 11. 구하지 않으면 얻을 수 없다. 일단 시도하고 조금씩 수정하라는 거는 무슨 뜻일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우리는 마음먹고 행동하기까지가 너무나 많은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많아요. 롭 무어의 책 부와 성공의 기회에서는 생각하는 시간이 3시간을 넘어가면 행동으로 옮길 가능성이 현저히 줄어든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완벽히 준비된 때란 없기 때문입니다. 우선 행동으로 옮기고 수정해 나가라 라고 말하는 책은 이미 수도 없이 많이 읽기도 했습니다. 이건 행동의 중요성을 말하는 겁니다. 노력의 가치 그리고 과소평가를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시간과 노력은 매우 소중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제공한 가치, 거기에 정당한 대가를 요구해야 되는 것이죠. 간혹 여러분들이 터무니없이 싼 헐값으로 여러분의 가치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장기적으로 볼 때는 번아웃이 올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지속하는 힘이란 거는요, 성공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뭔가를 했으면 그에 상응하는 값을 요구해야 돼요. 그래야만 풍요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성공을 위한 나만의 아침 루틴, 할 엘로드가 얘기하는 미라클 모닝의 6단계 노하우, 여기와도 같이 함께 저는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선 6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 침묵, 명상을 한답니다. 두 번째는 확신의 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신을 향해서 긍정적인 말을 뱉으라. 세 번째는 시각화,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꿈과 목표가 있다면 최대한 생생하게 상상하라 입니다. 네 번째는 운동, 왜냐하면 건강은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 독서. 지금도 제가 독서를 하고 여러분들께 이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책은 꼭 읽어야 한다라는 부분 저는 공감합니다. 여섯 번째는 기록. 글을 쓰고 끊임없이 표현하고 메모로 남겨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모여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책도 쓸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내용을 두 가지로, 두 문장으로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성공의 기회를 잡아야 하는 이유의 명확화. 성공 스토리를 알려주는 과정에서 중복된 이야기가 조금 있었다. 오늘은 롭 무어의 신작 부와 성공의 기회라는 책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성공의 요건과 노하우, 이거를 일목요연하게 정리 도움을 좀 드려봤는데 이 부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댓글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